여기는 표선 해수욕장입니다. 표선 유명하죠? 표선 해수욕장 엄청 넓고 테이블 보세요. 잔디가 쫙 있고 이쪽이 화장실, 저 뒤가 주차장, 저기가 야영장입니다. 아, 바람이 엄청납니다. 물이 빠져가지고 표선 해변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표선 해수욕장, 표선 비치. 저쪽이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표선. 주차장이 그래도 넓죠? 주차장이 있고 여기 무슨 민속마을도 있던데. 캠핑장, 야영장은 저기입니다. 여기가 야영장. 주차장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야영장은 뭐 여긴 텐트, 차는 못 들어옵니다. 여기는 캠핑카는 여기 주차장 아니면 저 이쪽 아까 저기 저 세워놓은 데 있죠? 그쪽에 노지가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그쪽에다 세워야 돼요. 아, 텐트가 몇 개 있네. 와, 여기가 야영장입니다. 보이죠? 아, 나무들이 다 야영장이고, 여기가 야영장, 여기가 바다.
음수대 바다.